제목으로 이 밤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가랴서 12장 계속해서 지난 시간 저와 함께한 시간들과 이번 시간을 통해서 스가랴서 12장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천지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피조물들, 우리 모두는 그 창조주의 뜻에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특별히 경고의 말씀으로서 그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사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벨론에서의 오랜 시간 이 포로 생활을 하던 그들의 삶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포로 생활을 마치게 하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 땅 가운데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나아가게 하셨는데 하나님 한 가지의 사명을 주셨죠. 바로 성전 재건의 사명이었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해라 라는 하나님의 그 마음의 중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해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만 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모습을 취해야 했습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결코 머뭇거려서는 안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 명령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주어졌다면 머뭇거릴 것이 아니라 뭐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들의 사정을 살피려는 것이 아니라 즉각해서 시행되어야 했었던 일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즉각해서 시행되어야 했었습니까? 바로 거룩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이고 마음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땠죠, 여러분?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살펴본 바, 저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모습을 보여줄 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준비하신 축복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오늘 스가랴 12장 말씀을 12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는 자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 들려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여러분, 그 경고의 말씀이 계속해서 들려주지만 그 경고의 말씀 가운데 저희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오히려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경고 가운데이지만 정말 말 잘 여전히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 가운데이지만 여러분, 그들 가운데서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 찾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성전 재건의 일들 가운데 여전히 골몰하던 사람들이 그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나아가지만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들, 그러므로 그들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 스가랴서 12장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모두의 삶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실 때, 여러분들이 나아가셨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헤아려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상 그 이상 그 너머로까지 축복하실 것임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약속하십니다. 이 시간 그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계십니다, 여러분. 그 뜻이, 마음이 이 시간 여러분들을 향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는, 소유하시는 이 밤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 재건의 사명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 이 밤 우리 모두를 교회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를 교회 삼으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삶의 교회를 지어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가꾸어 가라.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지 않은 동일한 사명을 여전히 주십니다. 그 사명이 그것이 무엇인지를 구하고 순종하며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복됨 가운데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빠짐없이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죄악 가운데이지만 그러나 그러함에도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 그 애쓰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들려지는 말씀과 그 축복은 그 깨어있는 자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온 나라를 회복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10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문제와 관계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줄 것임, 이것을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하나님이 부어주시겠다요. 그 일로 온 이스라엘은 이제껏 그들이 외면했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는데, 그 하나님을 외면했던 이전의 잘못들이 여러분 그들에게 생각나기 시작합니다. 그 하나님을 외면했던 자신들의 모습이 너무나 마음 아픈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말씀에 의하면 마치 외아들을 잃은 것 같이, 큰아들을 잃은 것 같이 슬퍼하며 마침내 통곡하게 될 것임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배반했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다시 한번 기억되며 회개하게 될 것임을, 그리고 그 회개함을 통해서 그들이 이전과는 다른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임을 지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른 것 아닙니다. 내가 반드시 이렇게 만들 거야.
내 백성인 너희를 내가 반드시 이러한 사람들로 만들 거야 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 요엘서에도 이와 비슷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우리 요엘 2장 28절 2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좀 함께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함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엘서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엘서의 말씀인데, 이때 요엘의 예언은 모든 사람에게, 남녀, 노소 정말 구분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부어질 것임을 그렇게 약속합니다. 요엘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는데 그 영이 부어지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정말로 축복된 일로 작용하고 있을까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는데 그 성령을 부어주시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것이 축복일까요, 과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부어진 모든 사람 중에 오직 여호와께 향하는 사람, 여호와가 오직 한 분뿐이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들만 환난 가운데 살아남을 것임을 요엘은 예언합니다. 오직 그 믿음, 그들이 갖고 있는 믿음, 그들이 갖고 있는 확신, 그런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지는 것, 그것이 여러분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반면 그렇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외면하는 사람들이겠죠. 그 하나님을 외면하는 사람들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영은 오히려 그 자체가 여러분 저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영이 그 자체가 그들에게 걸려 넘어지는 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달란트 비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주인이요, 달란트를 종들에게 맡겨놓고 멀리 떠나는데 마침내 돌아온 주인이 그 종들을 불러서 그 맡겨놓은 달란트를 찾기 시작합니다. 은혜 주심이 여러분 이와 같습니다. 환난 때 내가 이렇게 큰 은혜를 너희에게 주었는데 한번 정산해 볼까? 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셨는데, 큰 달란트를, 이 사명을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갔을 때 정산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혹시 너 뭐니? 너 여태 뭐 했니?
라고 말씀하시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은혜 주심의 모습이 이와 같을 것 같습니다. 그 은혜 주심의 모습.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을 베풀어 주시는데 여러분, 그 성령을 베풀어 주심의 일이, 은혜 베풀어 주시는 일이 오히려 환난 때 큰 심판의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차라리 하나님의 영을 받지 않는 편이 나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부어주시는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애쓰는 누군가에게는 분명 커다란 축복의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기대어서 그들이 하나님께 은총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그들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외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히 걸려 넘어지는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큰 재앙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여러분 그 은혜와 깊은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어요. 스가랴서 자체가 장차 오셔서 다스리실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여러분 좀 유심히 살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10절에 여러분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뭔가 기억이 나시죠, 여러분? 누군가가 생각이 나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우리 10절 말씀인데요. 좀 쉽게 번역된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다윗 집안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구하는 영과 용서를 비는 영을 부어주겠다. 그러면 그들은 나 곧 그들이 찔러 죽인 그를 바라보고서 외아들을 잃고 슬피 울듯이 슬피 울며 맏아들을 잃고 슬퍼하듯이 슬퍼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 영을 부어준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가운데 진정으로 복된 사람들이 누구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영을 부어주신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것이 진정으로 그 영주심이 복된 사람들이 여러분 누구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그 은혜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나를 향하기에 그것이 너무나 감사한 사람들입니다. 그 감사가 바뀌어서 정말 눈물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 은혜를 아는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심, 그것이 참된 축복이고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백성입니다, 여러분. 사소한 일 하나에 너무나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사소한 것 하나에도 너무나 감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뭐 큰 것 바라고 도와준 것도 아닌데 민망하리만치 정말 감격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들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뭐 하나라도 좀 더 챙겨주고 싶지 않으세요? 그것이 좀 인지상정인 것 같아요. 그런데 반대로 매사가 불만이고 불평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에도 절대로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어쩌고 저건 저쩌고 매사에 정말 칭얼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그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 맺을수록 여러분, 그 관계가 정말 껄끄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된 것, 하나님의 우리 모두의 이름을 각자 각자 기억해 주시는 것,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타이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구원 백성이라는 그 신분을 하나님은 허락해 주셨습니다. 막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 그런 삶을 좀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얼마나 대단한 그 은혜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불평하는 것, 날마다 불만을 늘어놓는 것, 그 은혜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참 껄끄러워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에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일 가운데 우리 모두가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있는 축복된 삶을 살길 원한다면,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의 삶이 되시길 여러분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그 아들을 통해 베푸신 은혜의 일들이 진정으로 우리와 관계 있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감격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 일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여서 매사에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주시지 않은 것만 너무나 기억나서 매사에 징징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그저 감사한 삶, 감격하는 삶, 바로 저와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취해 있는 사람이 여러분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 어떻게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희생을 아는 그 사람이 어떻게 감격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반대로요, 여러분. 반대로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만 밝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세상 권력과 권세에 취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칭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잘 먹고 잘 사는 문제에 너무나 골똘해 있는 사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 저희들은 부르지 않습니다. 날마다 불평하고 불만하는 모습이라면 하나님의 은혜와 관계 있는 사람이라 저희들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너희 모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희생 때문에 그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애통해야 한다. 그 희생의 은혜에 합당히 살지 못한 것, 그것 때문에 너희들은 회개해야 한다. 그렇게 예수님 때문에 애통해야 하고 회개하는 성령 충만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이 밤 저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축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축복된 자들만 누릴 수 있는 거룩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오늘 성경에 이르기를 은혜를 구하는 영, 용서를 비는 영이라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지 못했음에 용서를 구하는 우리들의 신앙의 열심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은요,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관계 있는 자들의 삶, 그것을 지극히 개인적인 삶이라 저희 모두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12절에서 14절 우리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무슨 단어가 좀 여러분 많이 들리십니까? 따로라는 단어 무려 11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이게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왜 유독 따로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오겠습니까? 애통하는 심령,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회개에 이르는 것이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가 따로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어떤 미션을 수행하는 그런 일이 될 수가 없다라고요, 여러분. 지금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우리 그 아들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우리 성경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아브라함과 이삭의 아버지와 관계하시는 하나님, 이 야곱의 아버지 이삭과 관계하시는 하나님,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따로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야곱, 그 사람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야곱과 관계하시는 하나님, 아브라함과 관계하시는 하나님, 이삭과 관계하시는 하나님, 각자와 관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 그 모습을 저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며 애통해하는 것, 누군가 대신해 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아는 것, 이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대신해서 질 수 있는 그 십자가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녀 한 사람 한 사람 그 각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렇게 반드시 해내야만 하는 그 일들입니다. 혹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위해서 목회자가 성도를 위해 대신해 줄 수 있는 일도 절대로 아닙니다. 은혜를 구하는 것, 하나님께 용서를 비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놀라워서 애통해야 하는 것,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개인 개인이 해야 하는 것임을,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담판 지어야만 하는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각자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성도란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나아가고는 있지만 실제로 이 시간은 여러분, 하나님이 온전히 나 하나를 기억하시는 시간입니다. 나 하나를 다루시는 시간입니다. 우리 각자가 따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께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십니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즉 성령을 단비와 같이 부어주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되는 은혜를 구하시길 이 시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합당히 살지 못했던 우리의 삶에 용서를 구하시며 그렇게 감사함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각자의 시간이 되시기를 또한 부탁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의 은혜가 다름 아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각자를 향하신 놀라우신 은혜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며 그 은혜가, 감사가 큰 애통함이 되는 우리 각자의 시간이 이 시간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러한 은혜와 위로를 약속하십니다. 우리 13장 본문에 이어지는 13장 1절 말씀입니다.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여러분, 메마른 땅이에요. 이 메마른 땅에 큰 샘이 터지면 그 샘물로서 그 주변의 모든 동물과 식물들은 이 목마름도 해결되고 그들의 더러움도 당연히 씻겨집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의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감사함을 통해서 그렇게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 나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이 메마름도 해결해 주실 것이고 영적인 더러움도 해결해 주실 것이고 우리 모두의 삶에 성령이라는 하나님의 날마다 동행하심이라는 큰 은혜의 삶을 반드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영혼의 목마름, 더러움을 하나님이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깨끗하게 된 우리 모두를 통해 이전과는 전혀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금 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가운데 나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해 베푸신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서 날마다 눈물 짓는 감사해야 하는 그 삶 가운데 나아가고 계십니까? 은혜가 너무나 기쁨으로 여러분 삶 가운데 그렇게 다가오고 계십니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그것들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여러분 삶 되시기를 이 시간 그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그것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억하시는 삶 그 한가운데 빠짐없이 나아가시길 이 시간 부탁드립니다. 이 밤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이 모두로 여러분들의 삶을 가꾸어 나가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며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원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시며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 가운데 나아가시며 이 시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